이번 순서는 다양한 의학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닥터톡톡 시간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관절 건강에 대해서 1988 정형외과 김병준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김병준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의 주제가 바로 관절 건강입니다. 이 겨울철에 관절 건강이 더 위험해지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추운 겨울이 되면은 우리 관절을 더욱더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만성적으로 척추나 관절이 불편하신 분들이 겨울철에 통증이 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체온이 1도가 내려가게 되면은 우리 관절 주변부의 통증 수용기가 좀 더 민감하게 되고요. 또 이보다 더 낮아지게 되면은 관절 주변부의 근육이나 인대가 수축하게 되고 또 혈관도 수축하게 돼서 혈액순환도 적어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뼈하고 뼈 사이에 있는 점액낭이라는 분비물이 있는데요. 이 분비물 또한 적어지게 돼서 우리 어머니들이 손발을 움직이실 때 굉장히 불편하시다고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에서 엔진이 잘 굴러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정형외과 외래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은 여름철에 비해서 겨울철에 어머니들이 손발 움직임이 뻑뻑하다, 시원찮지 않다고 내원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이렇게 날씨가 춥고 또 찬바람이 불면 어르신들께서 무릎이 시리다, 또 아프다 이런 말씀 많이들 하시는데 이게 다 날씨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어머니들이 말씀하신 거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어깨나 무릎이 불편하시다고요. 이 예는 하나를 들어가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관절을 하나의 풍선이라고 설명하면 쉬운데요. 풍선이 비오는 저기압이 되었을 때는 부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풍선 내부는 고기압이 되고요. 관절 내부도 역시 고기압이 돼서 부풀게 되는데, 이때 관절에 대한 통증 수용기가 증가를 하면서 우리가 평소보다도 아프다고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설명드렸던 날씨의 영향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추워지게 되면은 혈액순환도 적어지게 되고 점액낭의 분비물도 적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또 통증이 증가시키는 영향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추워지게 되면은
네.
네.
밖에 나가기가 싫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관절 주변부에 근육도 빠지게 되고 또
<laughs>
음.
지방도 늘어나게 되고 또 당연히 체중도 늘어나게 되는데요.
맞아요.
우리가 체중이 1kg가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3kg가 늘어납니다.
<laughs>
와.
그래서 이번 겨울에 너무 춥다고 집에 계시면은 봄에 고생하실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운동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저 지금 이 얘기 듣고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우리가 겨울철 무릎 관절 건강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좀 어떤 게 필요할까요?
네, 앞전에 추위가 오게 되면은 무릎 건강이 좀 통증이 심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당연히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겠죠.
네.
예를 들어서 외출할 때는 내복같이 방한복을 잘 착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집에 돌아오셨을 때는 적절하게 사우나나 이런 따끈따끈한 걸로 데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따뜻하게 한다고 해서 무릎의 건강을 계속적으로 유지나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평소에 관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먼저 관절에 싫어하는 자세를 최대한 안 하셔야 됩니다. 관절이 싫어하는 자세라는 것은 압력이 증가된 자세고요. 압력이 증가된 자세라는 것은 우리가 쪼그리 앉기나 그런 양반다리 같은 건데요. 우리가 흔히 많이 하죠.
오, 네.
네.
요즘 안 그래도 고구마철이라고 해서 어머님들이 시골에서 쪼그리 앉기로 많이 일하시고 와서 무릎이 아프다고 많이 하시는데, 이럴 때는 무릎을 쭉 펴시고 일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서 50대가 넘어서면은 건강식품을 하나 정도는 드시잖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건강식품들이 효과가 미비하거나 아니면 논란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
근데 그 중에서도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식품이 하나 있는데요.
오.
그건 단백질 식품입니다.
단백질이요.
예.
단백질이요.
우리가 흔히 많이 먹는 그 소고기나 달걀 이와 같은 식품들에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런 식품들을 많이 드시고 운동을 많이 해주신다면 무릎 주변부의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고, 매번 걸을 때마다 충격을 효과적으로 완화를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관절의 마모도를 최대한 늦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이엔 장사는 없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무릎이 불편하다고 하신다면은 정형외과 전문의를 찾아서 관절 연골 주사를 맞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평소 자세나 또 생활 습관이 무릎 관절 건강에 중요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새 젊은 층들 사이에서 이 달리기가 유행인데요. 추운 날씨에도 이 열풍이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달리기가 또 무릎 관절에 안 좋진 않을까 이런 걱정도 들거든요.
네, 달리기, 러닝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어.
다행이네요.
예, 먼저 그 정형외과적으로만 본다면은 무릎 주변부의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고, 또 그 주변부의 점액낭도 분비가 좋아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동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목적으로 따라하게 되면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
그 이유는 우리가 걸을 때가 체중의 1이 가해진다고 한다면은 뛸 때는 7배의 하중이 가해지기 때문인데요. 가령 60kg인 사람과 80kg인 사람이 뛰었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는 아까 그 뛸 때 우리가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7배가 증가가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은 즉흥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도 약 20kg가 더 나가게 되면은 뛸 때마다 140kg가 무릎의 하중이 더 가해지게 됩니다.
오, 확 와닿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본인 몸이 약간 과체중이다 싶으면은 바로 뛰기보다는 약간 체중을 감량시키고, 또는 또 종목을 바꿔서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빠르게 걷기라든가 수영장에서 걷기 등을 해서 체중을 감량하고 이제 조깅을 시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 네. 원장님이 이렇게 예를 잘 들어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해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아, 평소에 저도 러닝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이 무릎보다도 요새 이제 헬스를 하다가 좀 목이나 어깨 같은 데가 좀 땡기고 뻐근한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네.
이것도 좀 겨울철하고 연관이 있을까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래도 춥게 되면은 몸을 이렇게 앞으로 기울이게 되잖아요. 이와 같은 자세는 우리가 왠지 스마트폰 보는 자세, 그 자세와
네.
맞아요.
아.
비슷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앞으로 계속적으로 숙이는 자세를 장시간 하게 되면은 목과 그 어깨에 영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목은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될 수가 있고 그 신경에 지배하는 부위에 따라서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두통이 굉장히 많다고 하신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그 밑에 뒷목, 또 어떤 사람은 승모근이라고 하죠. 이 부위가 한 짐처럼 무겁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날개죽지라고 뒤에 부위 있죠. 이 부위가 저리다고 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 예, 제가 좀 그래요.
아, 그러신가요? <laughs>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손이 저려서 잠을 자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호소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어깨 같은 경우에 여기 모형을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부분이 바로 어깨의 모형인데요. 여기를 주목해 주시면 여기가 견봉, 날개죽지 뒤에 날개죽지에서 여기 쭉 이어져서 견봉이라는 부위입니다. 이 견봉이란 부위가 있고요. 여기 상완골 대결절이라는 부위가 있는데, 우리가 왜 앞으로 숙이는 자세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앞으로 쭉 숙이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자, 다시 보시면은 이 견봉이란 부위와 상완골 대결절이란 부위가 거리가 가까워지거든요.
네.
가까워지게 되면은 자주 부딪히게 되고, 예,
마찰이 생깁니까?
아.
그렇죠. 자주 부딪히게 되고 또 충돌을 유발하고 그 충돌이 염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는 뭐 어떤 특정 자세를 했을 때 굉장히 통증이 심하다고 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모형으로 또 설명해 주시니까 쏙쏙 귀에 잘 들어오는데 창은 씨 외에도 현대인들이라면 목이나 어깨 통증 겪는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
네.
이걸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먼저 기본적으로 정형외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숙이는 동작이 안 좋다고 했잖아요.
음.
이와 반대로 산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령 이제 상방 한 15도 정도 이와 같이 바라보는 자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형외과 외래에서 주로 세 가지를 많이 말씀드려요.
네.
첫 번째는 베개 낮추고, 두 번째는 스마트폰 줄이고, 또 세 번째는 모니터 높이고.
오.
자, 하나하나 해볼게요.
예.
베개를 낮게 되면은 약간 뒤쪽으로 이와 같이 기울이게 됩니다. 그죠? 이 자세가 스마트폰 보는 자세와 반대로 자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아.
그리고 또 그 스마트폰 접게 되면 이와 같은 앞으로 숙이는 동작, 이 자세를 또 안 하게 되겠죠. 또 세 번째, 모니터 높인 자세도 역시 상방 한 15도 정도 이와 같이 바라보게 되기 때문에 목에 커브를 만들 수가 있고 목에 대한 그런 피로도라든가 통증을 완화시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리고 야외에서 생활하기가 좀 어렵고 춥다 보니까 실내에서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몇 가지 동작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
같이
따라해
좋습니다.
<laughs> 한번 따라해 보도록
볼게요.
예.
하겠습니다. 먼저 목에 대한 운동인데요. 먼저 이렇게 깍지를 끼고요.
네.
네.
깍지를 끼고 이와 같이 엄지를 이와 같이 만들어 줄게요.
네.
이 상태에서 턱 아래에다가 살짝 대보겠습니다.
턱 아래다 이렇게.
그러면서 뒤로 이렇게 제쳐주는 건데요. 자, 이렇게 위로 올려볼게요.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아홉, 열.
오, 시원해.
네, 그렇죠. 그리고 천천히 이제 내려주겠습니다. 또 내려주시고 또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아홉, 열. 예를 들어서 사무개원이라고 하신다면은 컴퓨터를 오래 보시잖아요.
오. 네.
그럴 때 한 40분 정도 일을 하시고 나서 한 3분 정도 이와 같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은 목과 어깨를 스트레칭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기억하고 자주 해야 되겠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어깨에 대한 간단한 운동인데요. 아까 이전에 날개축지가 앞으로 기운 자세가 안 좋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 뒤에 쪽으로 제쳐주는 자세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어깨춤으로 이와 같이 팔을 올리시고요.
네.
뒤쪽으로 쭉 잡아당기면서, 예, 그렇죠.
쭉.
뒤에 능형근이란 부위를 이렇게 자극을 시켜주면서 다시 또 천천히 이제 이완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원해요.
약간 이 날개뼈가 서로 붙는 느낌, 그런 느낌인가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오호.
아주 정확하시네요. 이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쭉 하고 약간 3초 정도 유지를 하고 또 이렇게 또 푸시고요.
오. 네.
처음에는 이게 잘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왜 우리 고무밴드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이용해서 상다리 같은 데 묶어가지고 가이드를 한 상태에서 이와 같이 해주시면은 아주 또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잠깐 해봤는데도 좀 풀리는 것 같은 좀 느낌이 들어요.
네. <laughs> 다행입니다.
아, 역시 우리가 이 바른 자세와 스트레칭 알고 있지만 잘 실천하고 있지 않잖아요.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바른 자세하고 스트레칭 한번 쭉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춥죠. 그래서 실내에만 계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럴수록 적절하게 운동을 해서 우리 관절하고 척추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팔팔하게 생활하세요.
네, 좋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